네, 안녕하세요. 해커스한국사 안지영입니다. 해커스 한국사능력검정시험 한권 합격 심화편. 우리 지난번에 그 지역사에 대한 내용을 이론으로 봤는데 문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문제가 막 아주 많은 거는 아닌데 한번 나올 때 배점이 들어간 거에 비해서 나는 진짜 모르겠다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진짜 여기에 대한 정보를 전혀 모르면 아예 그냥 풀 수가 없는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요렇게 요런 사료가 나올 때도 있지만 지도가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역이랑 같이 묶어가지고 기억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1번. 다음 특별전에서 볼 수 있는 도시의 역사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적절하지 않는 거를 고르는 거예요. 자, 지금 뭔가 이제 홍보 포스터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여기 박물관에서 하는 특별전으로 보이는데, 자, 지금 이름이 나와 있죠. 송악, 개주, 열린 성의 도시 특별전. 송악이라는 이름이 있고요. 옛 여지도 속의 옛 궁성이다라고 해서 궁궐이 있었던 자리다라는 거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송악이라는 지명에서 우리는 이곳이 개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고려시대의 개경으로 불렸던 곳이죠. 그렇다면 개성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고려 태조 왕건이 수도로 삼아가지고 고려 역사가 출발이 여기서 됐었죠. 요건 맞는 얘기고, 원나라 영향을 받은 경천사지 10층 석탑이 축조가 되었다. 이거 지금 서울에 그 용산에 그쪽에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면 1층 끝에 있는 탑 있죠. 그게 지금 경천사지 10층 석탑인데 만약에 그걸 딱 떠올려가지고 이거 서울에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것이, 이게 원래 있었던 자리가 경천사라는 사찰이에요. 지금은 서울에 있지만 경천사라는 사찰은 지금 없어졌기 때문에 일종의 터라는 뜻의 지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경천사는 개성에 있었던 사찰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개성 거가 맞아요. 자, 3번. 조선 후기 송상이 근거지로 삼아서 전국적으로 활동을 했다. 송상이라는 이 거상, 사상의 근거지가 개성입니다. 요것도 맞는 얘기고요. 자, 일제강점기에 강주룡이라는 여성 노동자가 그 을밀대 지붕 위에 올라가가지고 고공농성을 한 기록이 있어요. 이건 일제강점기 때 일어났었던 최초의 여성 노동운동? 요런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개성이 아니고요. 평양입니다. 평양. 을밀대라고 하는 게 지금 이거 평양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만 평양으로 지금 등장을 하고 있어서 4번을 우선 답으로 찾아줄 수는 있겠고, 자, 5번. 북이 38도선 분할 이후에 남한에 속했다가 정전협정으로 북한 지역이 되었다. 이건 아마 몰랐을 수 있는데 원래 개성이 우리 거였다가 그래서 정전협정을 여기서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했었었는데 나중에 완전히 정전협상이 진행이 되고 나서 북한 지역으로 편입이 됩니다. 우리 거였다가 북으로 이제 편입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요게 개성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따로 이제 기억을 좀 해주세요.
혼자 평양 설명이 들어가 있는 4번으로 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가 지역에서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우리 모둠에서는 임진왜란 때 신립장군이 결사항전을 했었던 탄금대 전투에 대해서 발표를 하려고 한다. 임진왜란 때의 신립장군의 탄금대 전투는 충주 지역에서 있었죠. 충주. 그럼 이거 지금 다 충주 지역의 특징이겠죠? 탑평리 7층 석탑이 세워졌고 김윤후의 대몽항쟁, 다인철소와 완호리 제철 유적 등등등. 자, 이게 지금 충주 지역이랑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충주에서 있었던 걸로 맞는 거 추가적으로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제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된 곳은 충주가 아니고 서울이에요. 서울의 그 덕수궁 아시죠? 덕수궁? 덕수궁의 석조전에서 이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가 됐었어요. 얘는 서울이니까 아니네요. 명나라 신종을 기리는 만동묘가 건립되었다. 아, 이게 실제 문제로 출제됐을 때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하냐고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굉장히 헷갈릴 수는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충주가 여기 지금 충북이잖아요. 충청, 북도, 충주인데 그 신종을 기리는 만동묘가 어디 있냐면 같은 충청북도에 충주의 바로 아래쪽에 괴산에 있어요. 이걸 어떻게 외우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쵸. 이것까지 사실 외우기는 쉽지가 않아요. 이거 왜 이렇게 내는지는 모르겠으나 만약에 어설프게 만동묘의 위치를 알고 있었다면 조금 더 헷갈릴 수도 있었던 그런 문제였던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는 충북이지만 충주가 아니고 그거보다 아래쪽에 있는 지역이라서 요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괴산입니다. 괴산. 자, 3번 강주룡이 을밀대 지붕에서 고공농성을 벌였던 거는 우리 1번에서 잠깐 봤었죠? 여기는 평양. 이건 평양이니까 아니죠. 자, 4번 고구려비가 남한 지역에서 유일하게 발견되었다. 중원 고구려비 또는 충주 고구려비라고 부르는 비석이 여기서 발견이 됐죠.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박재혁이 경찰서에 폭탄을 터뜨리는 의거를 일으킨 곳은 여기는 부산입니다. 부산. 의열단은 박재혁이 했었던 거 이거는 부산이어서 X치고 4번으로 골라주시면 돼요. 굉장히 지역적으로 따지면 저 만동묘 위치가 아는 사람도 아마 거의 없었을 거예요. 이걸 굳이 암기해야 하나 하는 필요가 있기는 한데 만동묘라고 하는 거는 종종 등장을 하기 때문에 이것이 충북의 괴산 지역이다. 요 정도로 이제 체크만 해주실게요. 2번에 4번이고요.
자, 3번으로 올라가 볼게요. 3번. 다음 지역에 대한 탐구 활동으로 옳은 것은, 자, 땡땡시 문화유산 홍보 채널인데 동고산성에서 찾아보는 후백제의 흔적이래요. 후백제, 견훤의 후백제. 6.25 전쟁 중에 소실된 전라 가명을 복원한다. 그리고 순교지에 세워진 전동성당. 이거 다 어느 지역에 가면 볼 수 있는 유적지, 관광지인데 이 전주죠. 후백제는 완산주라고 불렀던 전주를 중심으로 이 후백제가 세워지게 됐고요. 전라도라고 지명이 있잖아요. 전라도, 전라도라고 하죠. 이거는 전주와 나주의 합성어입니다. 되게 중요한 지역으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전라 가명이 이쪽 지역에 있었어요. 이것도 추가로 보시고 전동성당도 이쪽에 있는 성당입니다. 자, 전주인 거를 찾아내고 나서 탐구활동으로 맞는 거 골라주면 되겠네요. 장용영의 외영이 설치된 위치를 파악한다. 장용영이 뭔가요? 장용영. 이거 정조가 설치한 거죠. 정조가 설치한 거고 본인을 지키기 위한 어떤 군대를 뽑기 위해서 무관을 엄청 뽑아서 장용영이라고 하는 이 부대를 설치를 해요. 그래서 내영이 있고 외영이 있는데 내영은 서울에 있고 창경궁 지역에다가 좀 배치를 해놓고 나머지 외영을 수원에다가 배치를 하죠. 이거는 수원 화성이랑도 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 장용영은 수원이에요. 홍경래가 난을 일으켜서 점령한 지역을 알아본다. 홍경래의 난이라는 거 기억나실 텐데 저기 서북지역의 차별 때문에 일어났었던 운동이죠. 지금 북한 지역으로 올라가야 되는 지역이에요. 전주랑은 전혀 관계가 없이 여기로 따지면은 평안도 지역이라고 해야 되나? 정주나 가산 같은 이 서북 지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인조가 피신을 해서 청나라 군대하고 항전을 벌인 곳이라면 이 병자호란 같은 거하고도 연결이 되겠죠. 그렇다면 인조가 피신해서 청군이랑 항전을 벌였던 데가 어디냐? 여기는 경기도 광주 일대에 뭐 성남이나 하남이나 광교 일대로 이제 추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태조의 어진을 모신 경기전이 건립된 장소, 전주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에 하나죠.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유계춘이 백낙신의 수탈에 맞서가지고 봉기한 지역을 검색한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임술 농민봉기라는 난이 크게 일어났던 데인데 여기는 진주입니다. 이건 진주예요. 자, 그래서 전주에 해당하는 사건으로는 탐구활동으로 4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4번 문제 볼게요. 4번. 가 지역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제일 적절한 것은 역사를 품은 섬 다크투어를 떠나볼까요? 다크투어는 재난이나 참상 같은 거를 기준으로 어두운 역사에서 교훈을 얻고 하는 그런 여행을 다크투어라고 하죠. 자, 출발을 해서 보니까 항파두리 항목 유적이 나오네요. 항파두리.
이거 삼별초가 마지막으로 이 지역으로 내려가가지고 대몽항쟁 벌였던 흔적 중에 하나예요. 삼별초가 마지막으로 갔던 데 머릿속에 떠올리면 되겠죠? 알뜨르 비행장 비행기 격납고, 일제강점기 역사가 지금 나오는데 알뜨르라는 지명 힌트가 또 나오고요. 일제 고사포 진지인데 오름이라고 하는 자연환경의 특징이 나오고 있고 해안동굴이 또 있더라. 요런 게 있습니다. 바닷가도 있고 오름이라고 하는 특수한 어떤 자연환경도 있고 알뜨르라는 이름과 항파두리 항몽 유적에서 우리는 이곳이 제주도인 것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럼 제주도에 대한 탐구 활동으로 제일 적절한 거 고르시면 되겠네요. 정약전이 자산어보를 저술한 곳은 흑산도예요. 여기는 흑산도. 프랑스군이 외규장각 도서를 약탈한 장소는 강화도입니다. 여기는 강화도. 지주 문재철에 맞서서 소작쟁의가 일어났었던 곳은 저기 신안의 암태도예요. 신안의 암태도. 4.3 사건으로 많은 주민이 희생된 주요 장소, 유명한 제주 4.3이죠. 지금은 상당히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는 제주도 얘기 4번으로 찾아주시고요. 러시아가 저탄소 설치를 위해서 조차를 요구한 곳은 절영도입니다. 영도라고도 부르는. 그래서 지금 제주도에 대한 특징은 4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문제가 되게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아마 전혀 모르는 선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료를 봤을 때 여기가 어느 지역인지를 뽑아내는 게 먼저고, 이 지역이 머릿속으로 지도에서 떠올라야 되고, 시대를 중첩해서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도 대표적인 사건들이 머릿속에서 다 지나가야겠죠. 사실은 지역사는 따로 암기하는 곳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금 시대사를 시기별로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고대 시대부터 그 시대가 바뀔 때마다 계속해서 중첩돼서 나오는 내용이 있을 거예요. 그걸 지금 편의상 한반도라는 지도로 나눠가지고 한번 살펴보고 그 문제를 따로 뽑아서 확인을 해본 겁니다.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계속 시기적으로 봤었던 거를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는 그런 챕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 시험 자체가 한국인의 한국사 능력치를 평가하는 거죠. 한국인이 한국의 역사와 지리, 문화를 어느 정도까지 잘 파악을 하고 있느냐, 이거를 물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분류된 문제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좀 생각을 해주시고, 근현대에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이라든지, 가령 제주 4.3 같은 경우는 현대사 파트에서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얘기죠. 요거는 유네스코 기록유산으로 등재도 최근에 됐기 때문에 중요하게 더욱 다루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많이 안 알려진 사건이기도 했고, 그래서 이렇게 대중성을 갖고 있는 한능검이라고 하는 시험에 이제 계속해서 언급을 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학습을 시키는 거죠. 요런 현대사 파트에 새롭게 중요하게 등장하는 부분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서 내용을 차곡차곡 쌓아가시면은 지역사 파트도 어렵지 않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지역사 부분은 마무리 짓겠습니다.